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 제한 시간 5초 안에 다른 글자나 그림을 한 개씩 찾아주시면 됩니다. 준비한 문제는 모두 10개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다른 글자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글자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글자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글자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글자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다른 글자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준비한 문제를 모두 푸셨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